안녕하세요. 소현TV. 엄마 밖에 티비 틀어놔서 지금 좀 다른 소리가 날 수 있는데 핫팩에다 고양이 그림 그려놨습니다. 왜 안 따뜻하냐고 물어볼 수 있을까봐 저 핫팩 아침에 꺼낸 가서 다 식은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런 그림도 그려놓고 이런 그림도 그려놓고 이런 그림, 이런 그림도 그려놨는데 그리고 이것도 그렸는데 제 핫팩의 뒷면에다 이걸 똑같이 그려볼게요. 일단 길쭉한 머리부터 그리겠습니다. 일단 머리를 그려보겠습니다. 눈까지 다 그렸어요. 이제 코를 그려보겠습니다. 일단 입이 빠지면 섭섭하지. 일단 좀 비슷해졌고요. 이거까지 하면 예쁜 거 완성. 고양이도 예뻐잉. 제가 다음번에 새 핫팩 있으면 이런 것도 그려보고 이런 것도 핫팩에 그려보고 이런 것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가 진짜 실수로 진짜 휴대폰 뭐 바쁜 거 할 게 있었는데 진짜 어쩔 수 없이 누른 김에 영상을 찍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생각해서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생각하게 만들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여기서 접고 일단 이렇게 해요. 뒤로 돌리면 약간 보석 모양이 됩니다. 보석의 그 선을 네, 물어보겠습니다. 빨리요. 네. 그리고 뭐 펴니까 뭔가 좀 이상하죠? 뒤에 접으면 보석. 네, 근데 보석 딸기예요. 이게 조금 딸기 모양 같기도 하죠? 네, 그, 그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제가 하는 걸 딱히 몰라서, 그리고 또 꼭지 부분 따는 걸 딱히 몰라서 하는 모양 하는 거, 꼭지 부분, 딸기 꼭지 부분 접을 줄 아는 분들 제발 알려주세요, 댓글로. 물론 댓글창이 없는 것 같지만 저는 저희 아빠가 그런다고 하는 거예요. 댓글창 없다고 하면 우리 아빠가 한 거예요. 우리 아빠가 올려요.
근데 지금 이 근처에 테이프가 없어서 일단 완성인 걸로 할게요. 다음번에 테이프는 붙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소현TV 사랑해요. 다음번에 어떤 거 할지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